네, 벌써 500만원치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. 500개 바로 개봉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인벤토리 가려주고 달립시다. 일단은 교환권부터 떠주고, 변환권이 아직 안 나와주고 있죠? 나와라 변환권, 기다리고 있다고. 아, 이번에는 변환권이 하나도 안 떴어요. 다 교환권이네요. 일단 정리를 해보고 바로 가보겠습니다. 자, 다시 갑니다. 아, 변환권 확인. 이성무기 변환권이죠. 그 외에는 다 잡템 정리하고 갈게요. 자, 나머지 40개. 여기서 변환권 한두 개만. 아, 변환권 안 주고 이제 <clears throat> 500 채웠다고 변혼라 세트를 줬네요. 자, 그럼 다음 600으로 가보겠습니다. 벌써 600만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까보겠습니다. 변환권 바로 나와줬죠? 한 개만 더 먹어보자. 아, 안 떴죠? 확인해볼게요. 염라방어구, 아, 이건 아니죠. 일단은 정리하고 다음 거 가보겠습니다. 네, 449개 든든하죠? 갑니다. 변환권 나왔어요. 자, 과연? 파멸방어구 삼성 변환권. 그래요. 계속 1 먹다가 이제 3이 드디어 나왔어요. 자, 가봅시다. 변환권이 안 나오네. 나왔다. 오, 또 나왔어요. 과연 이번엔? 아, 무기 2성, 무기 3성, 무기 시리즈네요. 3하고 2. 자, 아직도 337개 남았어요. 이상한 템이 많이 뜨네. 이번에 한 5성, 6성 이런 거 좀 줘야 되는데. 아, 꽝이에요. 정리 후딱 할게요. 자, 갑시다.
아직까진 변환권이 안 나오고 있죠. 아, 이번 건 망했다. 빨리 정리하고 갑시다. 자, 이제 233개 남았죠? 여기서 변환권이, 삼성무기 상자 바로 나왔네요. 변환권 하나 넣었어요. 확인해볼게요. 파멸방어 1성 변환권. 1이 진짜 잘 뜬다. 그 외에는 먹을 게 없고 정리할게요. 갑니다. 잡템들이 진짜 많이 나온다. 이쯤 되면 이제 육성 선택 상자도 줄 때가 됐는데. 아, 이번엔 꽝이죠. 빨리 정리할게요. 자, 나머지 106개. 여기서 대박이 터지길. 변환권 하나 나왔다. 하나만 더. 아, 그런 건 없었다. 파멸무기 삼성 변환권. 삼성 나쁘지 않죠? 오, 변환권. 아, 파멸방어 삼성 변환권이네요. 삼성이 2개 떴네요. 삼성 말고 F는 어떻? <laughs> 아유, 죄송합니다. 나머지 20개 가자! 교환권 2개. 인벤 2칸 남았는데 이럴 때는 부회를 갈아버려요. 하나 더 걸고, 오케이, 2개 가자! 아, 꽝이네요. 자, 또 500개를 리필해왔습니다. 이제 700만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. 한번 가봅시다. 일단 시작이 매그너스 망치. 일단 왼쪽 아래 좀 가려주고, 자, 빠르게 가봅시다. 망치가 또 떴네. 교환권 2개 연속. 또 떴다. 변환권. 이게 말이 자꾸 C가 되는 것 같아, 이번에는. 고승상 떴고, 좀 더 빠르게 까볼까요? 미승상 5개. 변환권 확인해봅시다. 오케이, 파멸방어 2성 변환권 평타죠? 그 외에는 그냥 늘 뜨던 대로 잡템 파티 정리하고 가보겠습니다.
변환권 바로 나왔다. 자, 이 기세를 몰아서 한두 개만 더 떠라 라고 말하니까 이상한 레시피북을 계속 주네요. 아, 저거 지무축 받았네요. 염라 삼성방어구, 오, 염라 이성방어구까지. 마지막에 좀 몰아서 뜨네요. 자, 변환권 파멸방어 2성. 이거 2성이 왜 또 뜨지? <laughs> 다시 정리하고 가볼게요. 자, 370개 남았죠? 변환권이 아직 안 나와주고 있죠? 교환권? 변환권 나왔다. 강화권도 나왔네요. 아마 불악축이거나 염악축일 거예요. 변환권 하나 더. 오, 좋아, 좋아. 느낌이 좋아. 오, 파멸방어 5성. 나이스. 아, 염라방어구 꽝이죠? 다시 정리할게요. 갑시다. 일단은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파멸 5성 방어구까지 떴으니까 다음에 6성 방어구 변환권이 뜨면은 정말 완벽하겠죠? <laughs> 아니, 이게 근데 갈수록 안 좋은 것만 뜨는 것 같아. 제가 아마 100인가 200 갔을 때는 좀 대박이 났던 걸로 기억하는데 갈수록 좀 망하는 것 같아요. 아, 이번엔 꽝이에요. 바로 정리하고 가겠습니다. 자, 아직도 절반이나 남았어요. 변환권 바로 떠주고, 이번엔 육성 변환권이면 진짜 절을 한 10번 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어디 보자. 데몬구슬 이런 친구들은 솔직히 좀 너무 많고, 강화권, 변환권 또 떴다. 자, 확인해볼게요. 오, 진짜 육성이네. <laughs> 육성방어 변환권, 오케이. 염라 자꾸 껴, 아까부터. 아무튼 이거 절을 10번 해야겠네요, 이거 진짜. 또 갈게요. 변환권 또 나왔어요. 변환권 또 나왔다. 이번에는 진짜 운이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. 맨 처음 100, 200이랑 그리고 마지막에 100. 이게 뭔가 연관이 있나? 자, 확인해 볼게요. 아, 염라방어구, 씨. 다음. 파멸방어 5성. 5성 방어 변환권 잘 뜨네요. 일단 정리할게요. 자, 어느덧 131개밖에 안 남았어요. 벌써 이제 700만원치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. 과연 좋은 거 하나 더 줄지? 변환권 바로 나왔다. 나 개인적으로 파멸 육성 선택 상자를 하나 정도 먹고 싶었는데 지금까지 안 뜬 걸로 봐서 못 먹을 가능성이 되게 높을 것 같아요. 와, 육성 방어 변환권 또 떴다. 지금 5성이랑 6성이랑 되게 잘 먹고 있어요. 이게 마지막이라서 좀 먹여주는 건가? 아니면 한 번 더 700을 하라는 계시인가? 일단은 정리를 하고 다음 가보겠습니다. 자, 74개. 여기서 뭔가 나와주나?
아직까지는 안 나오네요. 그래도 이번에는 좀 많이 먹어가지고 많이 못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제부터. 저 변환권 나왔어요. 저 염라일 것 같은데 느낌이. 아, 파멸무기 이성 반환권. 염라 방어 반환권은 큰 차이는 없지만요. 일단 정리하고 18개 마저 까겠습니다. 자, 18개. 계속 잡템만 주는 것 같은데 끝났네요. 자, 이렇게 갑진년 상자 총 3,500개, 700만원치 개봉이 끝났습니다. 제 체감상 처음 200만원, 1편에서 가장 대박이 났고 2편 200만원에서는 쪽박, 그리고 3편 300만원에서는 마지막에 몰아서 떠서 약간 이득을 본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게 확률이 낮다 보니까 처음에 대박이 났지만 많이 깔수록 결국 평균 회귀를 해버렸다고 볼 수 있겠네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